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은 빚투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빚투 이야기는 <laughs> 생각해보니까 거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거의 처음 아닌가, 내 유튜브에서 빚투 이야기를 내가 해본 적이 있나? 아, 옛날에 마이크로닷 한번 해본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 마다 또 이제 부모의 빚투, 이걸 이제 자식에게 연좌제로 적용을 하는 이런 사건이 몇 번 있었잖아. 연예계에도 몇 번 있었고. 근데 이게 이번에 김혜성 선수한테도 이게 일어나게 된 거더라고. 그래서 어제 제가 술 먹고 라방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엄청나게 갑론을박이 좀 벌어졌어. 우리 방에서도. 일단은 갚아줘야 된다, 자식이. 근데 법적인 의무는 없지 않냐. 결국에는 이제 이 두 개가 대립돼서 이게 이야기가 좀 이렇게 우리 구독자들끼리도 많이 싸웠는데, 근데 제가 보니까 지금 와서는 김혜성이 갚을 법도 한데, 근데 안 갚는 거는 이유가 있더라고. 일부러 안 갚는 거는 뭐 이유가 뭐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. 이건 내 관심법이긴 하지만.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서부터 얘기를 하려고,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, 그리고 처음 시작은 그냥 김혜성 선수의 아버지가 돈을 먹고 쬐대. 그리고 요게 파산 신청까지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. 그래서 갚아야 될 의무는 이제 없는 거야. 이걸 먹고 째고 파산했고. 그러니까 이건 개인 간의 채무잖아, 사실. 그러면 이제 이거는 법적으로도 이제 오아리가 된 거야. 끝난 거란 말이야. 근데 문제는 그 돈이 5억이거든. 5억이면 피가 거꾸로 솟을만 하지, 사실. 5억이면 보통 사람들을 평생 모으지도 못합니다. 5억 통장에 박혀있는 거 보지도 못하고 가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라 상당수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근데 이제 그 돈을 뜯겼으니까 그때부터 이 아저씨는 김혜성 선수를 따라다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 사람이 넥센 때부터 김혜성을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뭐 플랜카드를 걸었다라고, 너희 아버지 좀 빚 좀 갚아라라고 얘기했는데, 그래도 그때는 좀 약간 소프트한 편이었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이건 어딘지 모르겠는데 SNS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넥센 김혜성아, 너가 아버지 김수환에게 김선생 돈 갚으라고 전해라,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, 그리고 처음에는 뭐 이제 이게 달더라도, 이게 현수막 같은 거 달더라도 뭐 좀 이게 뭐 나름 소프트했어. 김혜성아, 너가 아버지한테 김씨돈 갚으라고 전해라, 요런 식으로 됐고, 그리고 처음에는 또 이제 김혜성이 잘하면 축하도 했단 말이야. 축하한다, 혜성이 파이팅, 뭐 이런 식으로 뭐 축하도 하고, 그리고 그 김혜성 선수에 대해서 그래도 애비보다 나은 아들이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했는데, 근데 요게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처음으로 이게 좀 이게 텔레비에 잡힌 게 2024년에 이게 걸렸다고 하더라고. 키움 빚투 김혜성 이렇게 해서 또 요게 딱 걸리게 된 거야. 그래서 이때부터 이 사건이 조금 유명해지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방에서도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남자들이 한 얘기가 저 아저씨가 계속 따라다녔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게 커졌어. 이게 이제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거지. 그래서 이때만 해도 사람들 반응이 그런 거지. 야, 사람이 다시 보인다. 500만 원 뜯겨도 억울한데 어떻게 5억을 뜯겼냐. 그 억울함과 고통은 말로 다 못할 것 같다. 돈이 아닌 것도 아닌데 김혜성 선수나 그 아버지가 정말 나쁘다.
그리고 이건 오타니도 욕 처먹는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많았단 말이야. 그래서 법적으로는 책임은 없지만 그래도 돈 빌려준 입장에선 자식한테라도 이거를 받고 싶은 거는 뭐 이해할 수 있는 거 아니냐. 그리고 마이크로닷 같은 경우도 지금 일일이 채권자들 찾아다니면서 합의 시도라도 하고 있지 않냐. 그리고 뭔데 저런 것들을 막으라 마냐 뭐 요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, 김혜성 아버지가 욕을 제일 많이 먹었지. 아빠도 정말로 징하다. 그리고 너희들이 5억을 뜯겼다고 생각해봐라. 그럼 미치지, 사실. 미치지. 5억을 뜯겼다고 생각해봐. 나도 진짜 잠을 못 잘 거야. 피꺼솥이다, 진짜. 5억을 뜯겼다고 생각하면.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어떻게 됐냐면 이제 김혜성이 뒤에 잘 된 거란 말이야. 얘가 되게 잘 돼서. 그래서 키움이나 뭐 넥센 이럴 때만 해도 연봉이 뭐 3, 4억 요 정도였다고 하더라고. 근데 지금은 다저스에서 막 200억씩 연봉을 받는데 이걸 아직까지도 안 갚으니까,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 사람들이 더 격분을 하는 것 같아. 이제는 돈도 많이 벌지 않냐. 왜 그러냐. 그래서 법적으로야 파산 신고해서 채무 면책됐다고 하지만 저 빌려준 사람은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억울하겠냐. 저 사람 입장에서 그게 자기 재산일 수도 있는데. 그리고 김 선생님이 지금 이해가 된다. 김혜성의 아버지는 지금 돈이 없어서 굶고 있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. 그리고 공항 입국할 때 요때도 되게 유명했거든. 김혜성이 기자회견한 거 보고 얘 연봉이 180억이 넘는데 도의적으로 이 정도는 갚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점점 나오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도 요거 금의 환향 김혜성에게 또 나타난 고척돔 김선생 나도 요거 보고 알게 됐거든. 여기서도 이제 김혜성이 약간 뭐요 뭐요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대바라지게 굴긴 해. 그래서 이때도 뭐 아버지가 횟집 한다던데 기본적으로 날로 먹은 걸 좋아하나 보다. 어떻게 피해자를 죄인 취급하냐 요런 이야기, 인성이 보인다 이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았고, 그리고 몰랐는데 얘가 그 한국인 최초 월드 시리즈 우승 반지 획득을 했다는데 한국인에서 월드 시리즈 최초 우승한 건 김병현 아닌가? 김병현으로 알고 있는데, 근데 뭐 일단 이렇게 났어. 이렇게 난데도 사람들이 이제 김씨한테 돈 갚아라. 그리고 한 타석도 못 들어가고 우승 반지 무슨 의미가 있냐. 그리고 이제 심지어는 오타니의 개다 <laughs> 막 이러면서 온라인 조롱도 당하고 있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오타니하고 같은 팀인데 이번에 월즈 우승을 했나봐. 그래서 성과는 그렇게 성적을 그렇게 좋은 성적을 내진 않았는데 그냥 버스 탄 거지, 버스 타고요. 그런데 월즈 우승을 했다. 그건 뭐 사실인 것 같아. 그래갖고 지금 이 상황이 이제 이 빚투 사건이 야구 팬들 사이에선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었는데, 근데 지금 와서 이제 모든 전 국민들이 다 알게 된 거지. 그리고 이걸 봤을 때 나는 몇 가지 생각들이 들긴 들었던 것 같아. 첫 번째는 아까 말한 것처럼 김선생 5억 뜯기면 그 완 피꺼솥이지, 그지? 그리고 지금 와서는 혜성이 연봉이 몇백억이잖아. 그러면 김선생 입장에선 이해가 돼. 근데 문제는 김혜성 입장에선 저거를 왜 끝까지 안 갚을까라고 얘기하면 딱 하나밖에 없어. 처음에는 뭐 넥센이나 이럴 때는 연봉이 뭐 3, 4억 이러면 또 그래도 세금 많이 떼이거든. 그리고 자기가 갚을 능력이 안 될 거야. 그때는 또 자기 또 자기한테 투자를 해야 되잖아. 근데 문제는 오랜 시간 동안 김혜성도 자기가 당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. 계속 따라다녔잖아. 그래서 전쟁이란 게 원래 그래요. 처음에는 뭐 대의고 명분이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오랫동안 싸우기 시작하면 그다음부터는 대의고 명분이고 없어. 그냥 서로 그냥 싸우는 거야. 지금 이스라엘이랑 팔레스타인 보면 알 수 있잖아요. 그런 게 있는 건데 김혜성은 그걸 오랫동안 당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주기가 싫은 거야. 자기가 당했다고 생각, 본인이 피해자라고 생각을 할 걸. 김혜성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보고 있는 거지. 그러면 이 상황에서 누가 가해자가 누가 피해자인가라고 얘기를 할 때 일단 피해자는 김 선생이 맞습니다. 일단은 <laughs> 5억을 뜯겼고. 근데 김혜성 입장에선 자기도 이제 왜냐면 그 연좌제라는 게 적용이 안 되잖아. 연대 채무를 뭐 이게 같이 보증을 쓴 것도 아니고. 근데 자꾸 자기를 따라다니니까 자기는 자기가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, 근데 사실상 지금 보게 되면 이걸 뭐 이게 대중들이 예를 들어 이제 갚아라. 이게 연예인들이면 갚아야 되는 게 맞아. 연예인들은 왜냐면 활동 자체를 못 하는데, 그 더글로리 보면 알겠지만 더글로리에서도 학폭이 누구한테만 문제가 돼? 연진이한테만 문제가 되잖아. 나머지 뭐 이거 잘 살고 있는 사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전혀 문제가 없는 것처럼 김혜성이 야구선수 저게 생활하는데 연예인이었으면 당연히 문제가 되는데 뭐 이게 뭐 야구하고 그러는데 저게 무슨 문제가 되겠냐. 야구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. 그러니까 김혜성도 이게 배짜라 나오고 있는 건데, 근데 결론적으로 저게 다 전부 다 소탐대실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소탐대실이야. 김혜성은 이미 5억 원 이상의 많은 걸 잃어버리지 않았을까. 그래서 월즈를 우승을 했단 말이야. 벤치 멤버긴 하지만. 근데 월즈 우승이면 광고를 받아도 몇 개를 받는 게 정상이야. 근데 지금 저 상황 대박. 광고 김혜성한테 누가 줄 건데? 맞잖아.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아이고 죄송합니다 고멘나사이 이렇게 얘기해서 주는 게 앞으로의 이미지와 그리고 앞으로의 광고, 그리고 제가 이제 메이저리그 데뷔했잖아. 잠재 소득에 정말로 많은 도움이 돼. 그게 현실적으로 하는데 그게 맞는 거란 말이야. 지금이라도 그렇게 한 게 맞는 거란 말이야. 근데 과연 그렇게 할까에 대해서는 그거는 뭐 모르겠습니다. 그건 전 모르겠습니다. 근데 하나 확실한 건 김혜성이 지금까지 안 갚았던 거는 갚을 사람은 진작에 갚았겠지. 맞잖아요. 진작에 갚았어. 근데 왜 안 갚았냐면 자기는 자기가 피해자라고 생각한 거야. 아니 뭐 아버지가 빚투 졌는데 왜 그걸 나한테 몇 년 동안 따라서 저 사람 왜 나한테 저러는 거지? 딱 요렇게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은 안 갚고 있는 거야. 근데 다만 이미 이 과정에서 이런 것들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김혜성은 훨씬 많은 걸 잃었다는 거지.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잠재 수익을 잃게 될 것이고. 그래서 나라면 어떻게 할까라고 했을 때 저라면 이런 사건 지나기 전에 미리 해결을 합니다. 이거 지나기 전에 미리 해결을 해가지고 나중에 김시현 씨 플랜카드 멋지게 걸어주세요. 그래서 장하다 장하다 혜성아 이렇게 해서 이제 김 선생이 이제 따라다니면서 이제 와 우리 혜성이 짱짱맨이다 막 이러면서 이제 그런 거 달아주고, 그게 훨씬 더 정치적으로 이득이라는 거지. 근데 때로는 그런 뭔가 이제 우리도 보면 알겠지만 그 회생 전문 이게 남 얘기하는 건 굉장히 쉬운데 또 이게 자기가 자기는 잘 못하잖아. 지금은 뭐 어떤 뭐 유튜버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렇잖아요, 그게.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뭔가 되게 많이 안타깝습니다. 김 선생님 입장을 생각하면 야, 진짜 미치지 그거 진짜. 그 돌지 진짜. 그런 게 있는데 김혜성 같은 경우도 뭐 자기가 어느 정도 이제 계속 시달렸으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왜 굳이 이때까지 이렇게 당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근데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이미 이 상황이 이 사단까지 오기 전에, 이 상황이 오기 전에 아, 김씨 아저씨 일로 한번 와보소. 네, 이제 너 연봉도 많이 벌고 이렇게 돼가지고 그 아저씨도 고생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내가 이거 갚아 드리는데 이제 그 플랜카드 이렇게 바꿔가지고 제 이게 있으면 야구 중계하고 그런 데 있으면 그러면 난 비록 난 메이저리그에 있지만 그래도 이제 키움이고 뭐 경기하면 플랜카드 이렇게 멋지게 좀 이렇게 까리 그거 걸어주실 수 있죠. 그러면 김씨 아저씨가 안 그러겠냐 그게. 의리의 남자 김혜성, 내 앞으로 내 걸어줄게 혜성아, 분명히 이렇게 하겠지. <laughs> 그러면 지금 와갖고 월즈 우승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광고 뭐가 얼마나 들어와. 사람 이미지는, 그리고 광고나 이런 건 이미지로 먹고 사는 건데 결국에는 보기에는 전부 다 이게 소탐대실이 아닌가. 뭐 제가 보기엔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. 매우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여러분들도 진짜 기억해야 되는 게 돈은 웬만하면 빌려주지 마십시오. 저도 지금 와서는 돈 이야기 꺼내놔도 바로 결국에는 이게 제가 겪어보니까 돈을 빌려준 데 다 못 받는 건 아니란 말이야. 근데 잘 되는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아. 돈을 빌려줬을 때는 잘 되는 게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돈 같은 거 이런 거 절대로 함부로 빌리지도 말고 빌려주지도 말고 그렇게 뭐 잘 지내시고 다음에는요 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